인내하라 인내하라, 구독하라 구독하라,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 여러분 오늘장 잘 버티셨습니까? 참 미국장이 안 도와주더군요. 어제 미국장이 좀 또 급락이 나와서 오늘장 힘들 거라 생각했는데 그나마 끝에 가서 좀 만회해줘서 좀 한숨 돌렸습니다. 네, 코스피 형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장 후반에 막 좀 만회를 해줘서 이렇게 딱 61선 닫고 밑꼬리로 말아주는, 그래서 장 막판에 약보합으로 끝나는 장이 됐습니다. 한숨 돌렸죠? 네, 이것을 또 61선을 이탈하거나 뭐 그러면 또 조짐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여기 선 거놓은 거 요 선 안에서 이렇게 박스권으로 좀 안정되게 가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그리고 동생 코스닥은, 네, 코스닥도 좀 이렇게 밑꼬리, 네, 길게 말아줘서 약보합으로 끝나줬습니다. 코스피 형님이랑 같이. 네, 다행이죠. 이것도 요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행보만 해줘도 우리 종목들은 갈 건 갑니다. 네, 보십시오. 오늘 플리토가 오늘 급등했습니다. 오늘 플리토가 상한가를 갔다가 이제 중간에 이제 상한가가 풀렸는데, 오늘 뉴스가 하나 떴죠. 네, 네이버와 이제 기술 제휴를 하겠다, 사업 제휴를 하겠다라고 이제 전략적 제휴를 하겠다는 소식이 급등을 했는데, 플리토가 뭔지는 아시죠? 그 언어 번역 요즘 뭐 구글이나 뭐 네이버에서도 그런 서비스를 하지만 좀 허접하잖아요. 근데 이 플리토는 전문가들이 이렇게 번역 서비스를 해주는 그런 플랫폼을 구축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한테 수수료 줘가면서. 그래서 수많은 번역 데이터를 여러 나라 언어를 보유하고 있는 게 이제 플리토니까, 제가 그래서 이제 장기 투자로 이제 계속 매집을 했는데 오늘 상한가를 갔을 때 좀 서글펐습니다. 좀 아쉬운 게 뭐였냐면, 매집을 더 해야 되는데 갑자기 이렇게 또 상한가를 가버려서 기회를 놓친 거 아니냐 했는데, 물론 또 상한가가 또 풀리니까 또 허탈하네요. 이 정도 좀 별 이슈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하지만 자 보시기 바랍니다. 이 플리토, 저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이제 장이 안 좋아서 여기까지는 뭐 지지하겠지 했는데 여기서 이제 이탈을 하고 또 쌍바닥을 만들려고 하면서 이제 이렇게 올라갔지 않습니까? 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떨어질 때 얼마나 여기서 물리셨던 분들은 얼마나 지루하셨겠, 저기 짱나셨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세력들은 아주 이제 인내 한계를 느끼게 해주는 거예요, 개미들을. 그래서 여기다 여기까지 지지를 하면은 괜찮은데 여기까지 또 이탈을 해버리면 아주 이제 진을 빼갖고 손절하는 사람도 생기고 막 그러는 거예요. 결국 여기서 쌍바닥을 만들고 하는데도 여기를 또 살짝 이탈을 했어요, 여기서. 이러면 희망이 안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크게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뭐 네이버랑 사업제한다는 뉴스를 아는 것도 아니고, 저는 이제 이 사업의 장래성만 보고, 하지만 차트가 이렇게 더디게 가니까 아, 장투로 해야겠다. 그래서 계속 횡보를 하면 매집을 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갑자기 올라버려 줬습니다. 물론 네이버랑 그 사업자 이슈가 떴기 때문에 올랐겠지만 차트는 보시면 이렇게 소형주들은 막판 오를 때 좀 이렇게 진을 빼게 해서 아주 개미들을 초토화시키는, 아주 짜증나게 만드는 그런 직전까지 가게 만들고 나중에 이 뉴스를 터뜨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네, 저도 플리토를 계속 떨어질 때마다 매집을 했었는데 그때 400만 원 밖에 못 샀어요. 그래서 오늘 상가 갔다가 이제 풀려서 오늘 팔지 않았습니다. 왜 팔지 않았냐면 네이버랑 사업제를 한다는 거는 아주 큰 뉴스예요. 왜냐면 우리나라 최고의 플랫폼인 네이버랑 하겠다는 거는 이제 네이버가 더 사업을 확장하겠다는 거고, 그 다음에 플리토에 대한 사업을 인정을 해준 거잖아요. 그러면 벌써 그렇게 인정을 해준다는 거는 나중에 뭐 네이버에 뭐 매각될 수도 있는 이슈도 있겠지만 일단은 그 사업성 인정된 거기 때문에, 그럼 보세요. 최소한 여기는 돌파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직전 고점 18,000원 정도, 그러니까 2만원 가까이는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저는 끝까지 안 팔았는데 상가가 풀리니까 좀 허탈하네요. 그러니까 참 주식은 알다가 알 수도 없는데, 이제 알다가도 모르겠지만 하여튼 주식이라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플리토, 네, 저는 한번 그래도 끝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까지 가는지. 네, 플리토 혹시 저를 믿고 제가 계속 보유하는 거 믿고 같이 조금씩 조금씩 매집하셨던 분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이제 수익권에 들었기 때문에, 네, 하여튼 다음 주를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네.
네, 엔케이맥스. 네, 엔케이맥스가 오늘 이 하락장에서도 한 2% 가까이 오르고 해서, 엔케이맥스가 징크스를 하나 또 발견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고약한 건데 어떻게 고약하냐? 하락장에서 선방하고 상승장에서 하락하는 스타일이 <laughs> 바로 엔케이맥스예요. 여러분 짜증나시죠? 상승하면서도 짜증나요. 네, 참 시원하게 한번 가줘야 되는데 이거는 포지션이 뭔지, 사실 지금 이제 슬슬 이렇게 상방향으로 계속 삼각수렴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이렇게 가도 이상하지 않아 보이는 우리 엔케이맥스의 이 고약한 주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각오하셔야 돼요. 절대 이렇게 올라도 긴 또 윗꼬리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또 급락을 해도 긴 밑꼬리 만들 수 있는 게 우리 엔케이맥스이기 때문에 여러분 일일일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여튼 마음 편하게 엔케이맥스는 그냥 그러려니 너 나는 그냥 즐길련다. 네 알아서 해라. 언젠간 가겠지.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엔케이맥스는 네, 좋습니다. 그래도 양봉이 나오니까 좋긴 좋죠. 네. 네, 그리고 오늘 kcc건설. 참, 오늘 kcc건설 갭상승 10%까지 갔지만 이게 시간에서 상한가를 갔잖아요. 수주 2천억을 대전에서 이제 사업 수주를 받아서 재건축. 그래서 이제 했는데, 그 뉴스가, 물론 뉴스에 팔아란 말도 있지만 그냥 이렇게 내려와 주네요. 꼬꾸라지네요. 참 어떻게 될지. 건설주가 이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는데, 왜냐하면 이제 곧 이제 부동산 정책으로 공급량을 늘린다고 했기 때문에 건설주 테마가 좀 한번 좀 흘러줘야, 저기 올라줘야 되는데, 그놈의 LH 토지공사에서 그 비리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국토부에서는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처벌을 하고 사업은 그냥 진행하겠다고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이런 큰 이슈에도 이렇게 좀 떨어지는 거 보면은 참 제가 어떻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네요. 그러면 이렇게 긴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좀 계속 행보를 하거나 이렇게 되겠죠. 시간이 좀 더 들 것 같습니다. kcc건설은. 네, 오늘 플리토랑 kcc건설 좀 아쉽네요. 네, 더 갈 수 있는 기회였는데, kcc건설은 상한가는 아니더라도 여기 올라간 것만큼은 그래도 양봉으로 이렇게 좀 안착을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긴 음봉이 나오니까 좀 아쉽습니다. 네, 그리고 네, 이루온. 네, 이루온은 어떻습니까? 이제 요 박스권 요까지 이 천일선 돌파를 위해서 가는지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좋고요. 그 다음엔 나의 사랑 덱스터. 덱스터는 네, 지금 오늘 덱스터 밀리긴 밀렸지만 어떻습니까? 보통 이렇게 급등 나오면 보통 음봉이 나오는데 그래도 양봉으로 마감해 줬다는 거, 이 하락장에서 양봉으로 마감했다는 건 아직도 힘이 있는 것 같기도 하죠. 한번 다음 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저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제 목표는 8,500원인데 한번 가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네. 네, 해성옵틱스 제가 포기했어요. 좀 이탈을 할 때 아주 큰 음봉으로 이탈을 했는데 거래량은 그렇게 썩 위험할 정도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설마 상패 시즌이라 그런 건가 했는데 역시 아마 요거에 쫀 사람들 많았을 겁니다. 바로 이렇게 또 회복을 해버리네요. 이게 이 소형주는 이런 게 무서운 거예요. 차트를 분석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변동폭을 지 마음대로 쥐었다 놨다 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소형주는 내가 뭐라 그랬죠? 감당할 만큼의 소액으로 하라. 그리고 재무상태가 나쁜 거는 상장 폐지될 거 각오하고 해라. 왜냐하면 재무상태가 나쁜 것도 폭등주가 많이 나오거든요, 소형주에서. 그러니까 금액이 커지면 정말 고통입니다. 제가 좀 소형주의 금액을 크게 키운 게 바로 미동 아닙니까? 미동. 네, 좀 비중별로 보면 미동 제가 지금 53%예요. 네, 마이너스 53%. 지금 참 이때 딱 똔똔일 때 팔았어야 되나 뭐 후회도 되고요. 네, 하지만 그러니까 저를 보시고 여러분, 아, 이렇게 소형주에는 큰 돈을 들이면 안 됩니다. 안 된다는 거를 교훈을 삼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네, 하여튼 오늘 좀 고생하셨고요. 네, 하여튼 잘 버티셨습니다. 여러분. 인내 잘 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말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였습니다.